무엇인가 체결 작업을 할 때 많이 쓰는 게 이 타카, 그 다음에 볼트너트, 피스류 이런 것도 많이 쓰시는데 이 리베트라는 물건도 상당히 많이 쓰입니다. 작업 속도가 빠르고 시간이 지났을 때 변형이 적고 체결 작업이 간단한 것 때문에 뭐 선박, 어떤 중공업에도 많이 쓰이고 또 실생활에서도 많이 쓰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리베트 작업을 수월하고 또 가성비 좋게 작업할 수 있는 보물이 있어 소개드릴까 합니다. 오늘의 보물은 데바에서 나온 리베터기 아답터입니다. 보통 리벳 작업하실 때 많이 쓰시는 게 가장 기본이 이 핸드 리베트, 여기 있죠? 이 핸드 리베터기. 그 다음에 두 번째가 에어 리베트입니다. 근데 이 핸드 리베트 같은 경우에는 작업 속도가 느리고 솔직히 힘들어요. 철을 잡아당겨서 철을 이렇게 퍼지게 하는 작업이다 보니까 악력이나 힘 많이 들어갑니다. 리벳 작업 많이 하시는 분들은 이 핸드 리베터기 잘 안 쓰시고 에어를 쓰십니다. 근데 이 에어 리베터기도 사실 쓰기가 쉽지 않습니다. 가격은 천차만별이고 또 좋은 상품 선택하기도 힘들고, 근데 또 에어 리베터기만 샀다 해서 바로 쓸 수 있는 것도 아니에요. 이 콤프레셔, 그 다음에 에어 호스 이런 부가적인 물품들이 많이 필요하기 때문에 사자마자 바로 쓸 수 있는 물건이 아닙니다. 그래서 이 핸드 리베터기의 불편함, 그 다음에 에어 리베터기의 거추장스러움, 요거를 조금 해결하기 위해서 충전 리베터기 베어툴이 정말 살짝 유행하다가 지금 다시 들어갔거든요. 왜 그러냐면은 이 베어툴 같은 경우에도 살려면은 기본적으로 전동 기계다 보니까 돈이 한 뭐 십몇만 원 정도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세 가지 물건의 고충을 한 번에 해결할 수 있는 물건이 바로 요 데바의 리베터기 아답터입니다. 일단 가장 먼저 가격이 정말 쌉니다. 한 2만원대 중반이면은 살 수 있거든요. 그래서 집에 있는 전동 드릴 여러 가지에 다 호환해서 쓸 수 있기 때문에 가성비가 굉장히 좋습니다. 집에 뭐 기본적으로 디월트 887, 850 한 대씩 있잖아?
드라이버 써가지고.
아, 손드라이버 쓴다고? 마음이 아프네. <laughs> 내가 사줄게. 10년 뒤에. 이 싼 게 비지떡이란 말도 있는데, 그래서 과연 이게 진짜 싼 비지떡일지 아니면 가성비가 좋은 맛있는 붕어빵일지 제가 한번 바로 사용해보고 뒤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성품을 간단하게 살펴보면은 여기 리베터기 본체 한 대가 들어있고 사이드 핸들이 있습니다. 노즐을 교환할 수 있게끔 여기 공구가 하나가 들어있는데 노즐이 2.4, 3.2, 4.0, 4.8까지 다양하게 들어있습니다. 그러니까 리베트에서 나오는 사이즈는 거의 다 쓸 수 있다 보시면 됩니다. 근데 또 한 가지 더 좋은 점이 요 리베트 앞에 조우마다 이 미리수가 각인으로 새겨져 있습니다. 뭐 지워지거나 시간이 지나도 충분히 알아보고 빨리빨리 교환 작업이 가능하기 때문에 굉장히 신경을 많이 써서 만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보시면 조립은 굉장히 간단합니다. 여기 사이드 핸들을 이렇게 끼우시고요. 그 다음에 잠그시면 끝입니다. 얼마나 쉽게요. 자, 이렇게 해서 데바 이제 전동 리베터기 아답터를 제가 장착을 했습니다. 근데 요거 써보기 전에 제가 요 핸드로 한번 리베트를 쳐보고 비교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왜냐면 저도 뭐 이게 핸드가 얼마나 힘든지 이게 비교가 되니까 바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잘 못하는 거야? 이렇게 당신이 해봐봐.
뭐가 어렵다고?
자, 일단은 뭐 리벳이 잘 되긴 됐습니다. 아, 그 정도 잘 되고 하는데 방금 보셨겠지만은 저는 좀 능숙하겠는데 우리 동자 PD는 사실 조금 힘들어하는 것 같더라고요. <laughs> 핸드라면 확실히 이게 손 힘도 많이 들어가고요. 이게 반복 작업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익숙하지 않으신 분들은 작업하시기가 이게 만만치가 않을 것 같다. 아, 제가 이게 처음 해봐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아니면 너무 굵은 날로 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사실 굉장히 힘들었습니다. 아, 손이 또 굉장히 아프고, 그래서 핸드는 사실 작업을 많이 하실 것 같으면은 좀 추천을 안 드리고 간단간단하게 하실 것 같으면은 뭐 괜찮을 것 같긴 합니다. 뭐 가격도 싸니까. 이번에 이제 요 데바 전동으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얼마나 큰 차이가 있을지는 제가 솔직히 모르겠는데 한번 해보고 뭐 느끼는 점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 <laughs> 아, 뱉는 게 좀 웃기네. <laughs> 그 포켓몬의 걔 알아? 그 렐루미. 나오는 친구. 아, 진짜 빠르네. 리벳이 근데 좀 허술한 거 아니야? 어, 그것도 아니야. 엄청 깔끔한데? 아, 이렇게 빨라? 그리고 뱉는 거는? 네. <laughs> 그래서 이 리벳 작업을 하실 때 요걸 꼭 잡으셔야 됩니다. 안 잡으시게 되면은 요렇게 선풍기가 돼버립니다. 그게 꼭 잡고, 그 다음에 정방향으로 돌리시게 되면은 리벳을 치고, 역방향으로 돌리게 되면은 리벳을 다시 뱉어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데바 리베터기 아답터 한번 써봤습니다. 아, 정말로 핸드보다 훨씬 빠르고 작업도 간단하고, 리베터기를 처음 보는 이 우리 동자 PD가 도대체 무슨 원리로 이게 이 리벳못이 탁 떨어져 나오는지 궁금해하길래 또 제가 또 이 형된 마음으로서 한번 분해를 한번 해주기로 했습니다. 머리를 딱 벗겨내니까 앞에 요 조우가 나옵니다. 그래서 요 조우가 이제 이 정방향으로 돌렸을 때는 돌 안으로 이렇게 말려 들어가고요. 역방향으로 돌리면은 앞으로 쑥 나옵니다. 요 리베트 못이 여기 조우에 딱 물려서 역방향으로 당기면은 쭉 딸려 들어갈 거 아닙니까? 그러면서 앞에 걸려 있으니까 못만 가지고 이렇게 탕 당겨내는 겁니다. 그러니까 원리는 상당히 핸드 리베터기랑 흡사하지만은 이 회전력을 어떻게 당기고 미느냐에 바꾼 거기 때문에 상당히 물건 자체가 생각을 많이 하고 고민을 많이 했다는 또 느낌이 듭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이 전동 리베터기 아답터의 원리까지 살펴봤습니다. 근데 이거 사용하시다 보면은 조금 당황스러운 부분이 있는데, 어떤 부분이냐면은 이 리베터를 끼웠는데 계속 헛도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건 어떤 경우냐면은 요 리베터가 원래는 이만큼 나와 있는 상태에서 체결이 돼 있어야지 못이 물려서 작업이 딱 되는데, 이렇게 안으로 들어가 있는 상태에서 리벳못을 끼우면은 리벳못이 여기까지 닿이진 않습니다. 그래서 계속 헛도는 현상이 발생하니까 그때는 당황하지 마시고 역방향으로 충분히 회전을 시킨 다음에 그 다음에 다시 정방향으로 하게 되면은 정상적으로 작동을 하니까 절대 초기 불량 아니고 당황하셨어요? 당황하지 마시고 그렇게 조치를 하시면 충분히 잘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 효율성과 스피드, 그 다음에 이 가성비까지 갖춘 이 데바의 전동 리베터 아답터, 뭐 과연 단점은 없을까라고 물어보신다면은 항상 제가 공통적으로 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 기계의 성능이 받쳐줘야 된다. 왜냐하면은 저도 써다 보니까 이 기계의 타격감이나 임팩 힘에 따라서 리베트가 빨리 떨어지고 늦게 떨어지고 그런 차이를 느끼겠더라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디월트 18V 모델을 썼기 때문에 그래도 힘이 좀 받쳐주고 작업 속도가 좀 빨리 났는데, 다른 중국산 모델이라든가 아니면 볼트수가 좀 낮은 그런 모델을 쓰시게 되면은 조금은 차이가 있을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모든 전동 아답터는 똑같듯이 본체 기계의 힘이 좀 받쳐줘야 된다. 그거는 꼭 유념을 하셔서 쓰시길 바랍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걸 소개해드리면은 핸드 리베터가 안 팔릴 것 같은 걱정을 가지면서도 소개해드렸던 오늘의 보물은 데바의 전동 리베트 아답터였습니다. 이 보물에 대한 좀 더 자세한 설명, 또 어떤 상세한 그림 설명이 필요하시면은 아래 링크 참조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공구서당의 누구였다고요? 배도령이었습니다. 배도령입니다. 요것도 이제 똑같이 저희가 이제 나눔 이벤트를 진행할 건데, 촬영에 사용된 제품을 포함해서 총 3개를 나눔을 할 겁니다. 댓글에 배도령한테 해주고 싶은 봄인사, 요 봄인사를 적어주시면은 저희가 추첨을 통해서 나눔을 3분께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동자 PD한테는 괜찮습니다. 독사감도 괜찮고. 많은 댓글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